I'm your present. 안녕하세요, 드림노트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또 한 분 한 분, 네, 보니 씨부터.
네, 안녕하세요. 드림노트의 맏언니 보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림노트의 꿀성대 메인 보컬 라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림노트에서 에너지와 비타민을 맡고 있는 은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림노트의 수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림노트의 리더 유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림노트의 메인 보컬 미소입니다.
네, 미소 씨까지 또 이렇게 인사를 각각 드렸는데, 작년 3월 두 번째 싱글 발표 이후에 무려 10개월 만에 컴백을 하는 거예요.
네.
네, 진짜 멤버들도 팬들도 오늘 무척 기다렸을 텐데, 그래가지고 아까 전에 카운트다운도 19, 8, 7, 6, 5, 4, 3이 아니고 1, 2, 3, 4, 5, 6, 7, 8, 9, 10. 정말 손가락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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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가면서 그렇게 해서 저희가 또 그런 의미로 카운트다운을 해봤는데, 자, 그동안 드림노트 어떻게 지냈습니까?
아, 네, 드림노트 보니입니다. 네, 저희의 근황이 정말 궁금하셨을 텐데요. 저희가 이번 10개월 동안 이번 앨범을 위해 열심히 안무 연습도 하고 보컬 연습도 하고 또 저희가 팬들과의 소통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그룹이거든요.
그쵸.
그래서 매일매일 팬카페뿐만 아니라 SNS를 통해 팬분들과의 소통도 놓치지 않았고요. 또 최근에는 저희가 말레이시아, 태국, 대만, 일본까지 총 4개국의 프로모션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아, 그럼 굉장히 바쁘게 또 지내셨습니다.
네.
아, 근데 아까 전에 처음 불러드린 노래 그 Love is so Amazing, 이거 굉장히 그 느낌이 뭔가 차분하면서도 뭔가 감미로우면서도 굉장히 좋은 느낌이 있었는데 그 노래 좀 직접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네, 라라입니다. 네, 두 번째 트랙 Love is so Amazing은요, 사랑에 대한 마음을 잔잔한 멜로디와 솔직한 가사로 표현해서 매력적인 곡입니다.
아, <laughs> 확실하게 잘 소개해드리네요. 아, 준비 많이 하셨어요, 라라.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뭐 제목부터 Love is so Amazing 뭔가 눈길을 확 사로잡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아, 그, 뭐, 드림노트가 생각하는 Love is so amazing, 이제 사랑이 어메이징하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
<laughs> 혹시 사랑이 어메이징하다고 느꼈던 순간 드림노트 있습니까? 은조 씨 있어요?
네, 있는데요.
아, 있어요? 네, 네, 네.
<laughs> 네, 드림노트 은조입니다. 네, 저는 바로 페이지분들, 저희 팬분들의 사랑을 받을 때 사랑이 어메이징하다고 느꼈는데, 팬카페에서 글 써주신 편지를 읽을 때, 음악방송에서 응원법을 들을 때마다 와, 사랑이 진짜 어메이징하구나 라고 느끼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 뜨거운 사랑, 또 이번 앨범에서도 많은 사랑 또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러면 또, 사실 또, Love is Amazing도 저희가 들어봤지만, 이런 수록곡을 들어보니까, 그 타이틀곡이 아니잖아요. 이건 타이틀곡.
네.
또 굉장히 궁금한데, 자, 드림노트의 세 번째 싱글 앨범 타이틀곡 요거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드림노트 수민입니다. 저희 타이틀곡 바라다는 마음의 시작점에 놓인 상대에게 먼저 손을 내밀어서 귀여운 유혹으로 고백을 유도하는 내용을 담은 곡입니다.
아, 귀여운 유혹이 담겨 있습니까? 아, 또 페이지분들 어마어마하게 또 설레시겠네. <laughs> 자, 좋습니다. 아, 10개월의 준비 끝에 완성된 앨범인 만큼 멤버들의 땀과 애정이 그 어느 때보다 정말 가득 담겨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이번 타이틀곡 바라다의 뮤직비디오와 첫 무대를 여러분께 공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멤버들 준비됐습니까?
네!
오케이, 좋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 보시죠.
감사합니다.
그럴 때 있잖아 왜 그런 거 있잖아. 가끔 뭘 해도 뭘 안 해도 생각이 날 때 나만 이러는 걸까? 너도 나와 같을까? I just wanna be with you, be with you. 가끔씩 내린 비가 소란스레 젖은 옷이 싫지만은 않아. 웃음마저 나와. 슬슬 커피 마셔도 이렇게 달기만 한데 이게 사랑이 아니면 뭐야. Oh, love is amazing. Oh, love is amazing. 밥을 먹어도 친구를 만나도 너만 떠올라. Yeah. Oh, love is amazing. Oh, love is amazing. 이 두근거림과 떨림 이 말해주잖아. 너는 어때? 난 아직 어색해. 너와의 거리가 더 좁혀질 때 매일 나의 하루에 네가 녹아들어 달콤한 꿈을 꾸는 기분. 내린 비가 소란스레 젖은 옷이 싫지만은 않아. 웃음마저 나와. 하늘이 내게 준 선물 같아. 너는 날 따스하게. 이게 사랑이 아니면 뭐야. Oh, love is amazing. Oh, love is amazing. 밥을 먹어도 친구를 만나도 너만 떠올라. Yeah. Oh, love is amazing. Oh, love is amazing. 이 두근거림과 떨림 이 말해주잖아. 뚜루뚜루뚜 뚜루뚜루뚜. My love is amazing, yeah, love is so great. 뚜루뚜루뚜, 뚜루뚜루뚜. Love is you, yeah, love is so good. Oh, love is amazing, love is amazing, love is amazing. 눈을 감아도 꿈속에서도 너만 떠올라. Yeah, love is amazing, love is amazing, love is amazing, amazing. 두근거림과 떨림 이 말해줘. Love is amazing, love is amazing. My love is amazing, yeah, love is so great. Oh, love is amazing, love is amazing. Love is you, yeah, love is so good. 들어봐봐 똑같은 하루 난 지루해 지루해 boring 꿀꿀한 기분 따분해 따분해 down the falling 용기를 내봐 매일 밤 상상해왔던 너와 나 이젠 내가 다가가 볼래. 날 무섭던 날 모든 게 아쉬워. 조금만 다가가면 볼 수 있을까. 작은 하나하나가 크게만 느껴져. 어, 날 사랑하고 있나 봐. Dream dream on dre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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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dream dream on 꿈꾼 순간 갈 거야 우리 꿈 같은 시간. We gotta be fly, flying high. 숨겨왔던 맘을 모두 내게 말해줘. 꿈속에서 간절히 원했던 넌 너의 dream come true now. 넌 나의 dream on. We can make this dream come true. 넌 나의 dream on, dream on baby. 난 계속해 야지 don't give me up. No, no, 안 되지. Wanna get to know me. Okay baby, it's okay. You're lucky, it's your day. I love you baby when you give me attention. 날 몰랐었던 내 모든 게 아쉬워. 조금만 다가가면 볼 수 있을까. 작은 하나하나가 크게만 느껴져. 어, 날 사랑하고 있나 봐. Dream dream on dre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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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dream dream on 꿈꾼 순간 갈 거야 우리 꿈 같은 시간.
You gotta be fly, flying high. 숨겨왔던 맘을 모두 내게 말해줘. 꿈속에서 간절히 원했던 건 나의 dreams come true now. 넌 나의 dream on. We can make these dreams come true. 나의 dream on. Dream on, baby. 솔직히 말해줘, 너에 대한 모든 걸. 너는 내 꿈인걸. You let me fly, flying high. 숨겨왔던 맘을 모두 이제 말해줘. 꿈속에서 간절히 원했던 건 나의 dreams come true now. 넌 나의 dream on. We can make these dreams come true. 나의 dream on. Dream on, baby. Dream on, baby.
아, 우리 미소 양부터 유아이 씨, 수민 양, 또 은조 씨, 라라, 보니까지 올라왔습니다. 아, 괜찮으세요? 아, 뒤에서 보니까 파이팅 넘치더라고요.
네, 괜찮습니다.
아, 진짜. 예. 정말, 네. 그러면은 지금부터 드림노트의 세 번째 싱글 앨범 발매 기념 기자간담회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혹시 질문 있으시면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가 마이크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로! 감사합니다. 우리 기자님, 네. 네, 감사하다고. 여기, 네, 이 마이크 한번 바로 전해주십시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하는 일 다 잘 되시고요. 건승하시고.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TBX의 이정범 기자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컴백 축하드리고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마 제가 알기로는 2020년에 처음으로 컴백하는 걸그룹으로, 아까 제가 쇼케이스 자체가 아마 오늘이 처음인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네.
그리고 앨범도 뭐 바라다 뭐 이런 거니까,
네.
멤버별로 새해 소망.
새해 소망.
예, 그러니까 올해는 뭘 하나 이루겠다. 뭐 아마 앨범에도 그런 의지가 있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네.
네.
한번 멤버분들 한 분씩 한 분씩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아까 뭐 토크 중에 그 포인트 안무 얘기가 안 나온 것 같아가지고 포인트
네.
아, 네네.
안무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끈을 이용한 안무도 지금
네.
네.
뭐 안무 중에 보여주셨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에서 이런 게 저희 포인트 안무고 이게 이런 이름입니다라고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기자님 역시, 아, 네. 그 포인트 안무까지, 예, 한번 다시 말씀해 주세요. 일단은 먼저 서원.
네.
네.
네, 드림노트 보니입니다. 네, 저는 저희가 이번에 3집 Dream Wish를 발매하게 됐는데요.
저는 3집 바라다 타이틀곡이 멜론 차트나 등등 벅스, 지니 등 차트에 진입하는 게 목표인데요.
<laughs> 네.
앞으로 나올 앨범들도 계속 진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저희 2020년 소망입니다.
네, 좋습니다. 그래서 라라.
네, 네, 라라입니다. 제 소의 소망은요. 이번에는 조금 더 이번 연도에는 저희 페이지와 많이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컴백을 많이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방송 공부 열심히 또 해주시고 은조 씨는요?
네, 드림노트 은조입니다. 네, 제가 바라는 저희 2020년 소망은요. 저희 드림노트 멤버들이 아프지 않고 행복하게 페이지와 함께 활동을 하는 게 저의 소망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민 씨.
네, 드림노트 수민입니다. 네, 저희가 오랜만에 나온 거기 때문에 음악방송뿐만 아니라 다른 예능이나 이런 프로그램에도 많이 출연해서 팬분들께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네, 유아이 씨는요?
네, 드림노트 유아입니다. 저는 이번 2020년에 저희 드림노트의 노래로 음악방송 1위를 꼭 해보고 싶습니다.
음악방송 1위! 할 수 있습니다. 네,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미소 씨는요?
네, 드림노트 미소입니다. 저희 단체 CF를 찍어보고 싶습니다.
좋다. 네, 광고 좋다. 네, CF 어떤 거요?
네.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말씀하셔야죠.
저는 치킨 광고 그리고 교복 광고도 한번 찍어보고 싶습니다.
네. 치킨 좋다. 아. 교복! 좋습니다. 자, 그렇게 또 저희 새해 소망 한 번씩 다 이야기를 해봤고, 아까 포인트 한번 살짝 얘기 궁금하시다고 말씀하셨는데,
네.
네.
포인트 안무와 또 아까 끈을 이용한 이런 것들 준비 많이 하신 거 있잖아요.
네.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드림노트 유아입니다. 이번 안무는 저희가 첫 번째, 두 번째 앨범에서 보여드렸던 분위기와는 좀 다르게 준비를 했어요. 조금 더 끈을 이용한 선을 살리는 안무를 위주로 좀 노력을 했고요. 또 포인트 안무는 저희가 이제 바라다라는 제목처럼 그 드림볼을, 저희의 꿈이 담겨있는 드림볼을 깨서 그 꿈을 현실로 이루겠다라는 포부를 담은 춤이 있습니다.
네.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시 한번 네, 짚어주세요. 네. 보여주세요. 네.
5, 6, 7, 8.
Dream, dream on, dream, dream, dream on.
요 느낌입니다, 기자님. 네, 잘 보셨죠?
그래서 저는 헤럴드 경제 서병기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노래 두 곡 바라다하고 Love is so amazing 잘 들었는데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수많은 걸그룹의 그 제작 발표를 가봤는데,
네.
굉장히 좋아요. 좋은데 제가 조금 잘 못 보고 잘 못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그 어떤 좀 기존, 그러니까 다른 걸그룹하고 좀 차별되는 모습을 확실하게 제가 이렇게 집어내기가 좀 어렵거든요.
네.
그래서 좀 본인들이 드림노트만이 갖고 있는 강점을 좀 소개해 주십사.
네.
왜냐면요, 보니까 노래는 굉장히 그 트렌디한 것들을 많이 모은 것 같고요. 뒤에 영상도 그 파스텔 톤의 기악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이 굉장히 그 트렌드를 따른 것 같은데, 제가 왜 이 질문을 하는 이유는 기존의 어떤 그 걸그룹과 차별화된 게 없다는 뜻이 아니고요. 그거 좀 이렇게 제가 발견을 못해서 제가 느낀 건데, 어떻게 보면 잘하고도 좀 평가를 덜 받을 수 있겠다는 어떻게 보면 좀 걱정이나 이제 애정에서 오히려 하는 질문이라고 받아주시면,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거를 여러분이 좀 말씀을 해달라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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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감사하다는 말씀드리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럼 다른 걸그룹에 비해 드림노트만의 그러면 장점이 뭡니까?
네, 드림노트 수민입니다.
네.
저희가 생각하기에 저희 팀의 강점은 퍼포먼스, 칼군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번 안무에도 끈을 이용해서 좀 느낌을 더 잘 살리고 싶은 마음도 담았고요.
네.
마지막에 댄스 브레이크도 넣어서 굉장히 파워풀함도 같이 넣고 싶었습니다, 저희가.
네.
그래서 저희는 퍼포먼스와 칼군무에 강한 그룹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렇군요. 또 추가로 말씀 제가 드리자면 또 비주얼도 굉장히 훌륭하고 뿐만 아니라 인성뿐만 아니라 네, 모든 것들이 다 완벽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더 매력적으로 다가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또 듭니다. 네, 파이팅 하시고요.
네.
기자님 질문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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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어서 또 질문 있으시면 저 마이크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전해주십시오.
동아닷컴 정희연 기자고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전에 멤버 탈퇴 소식이 있었는데
네.
네.
그 전에 8인조에서 이제 6인조로 무대를 좀 채워야 되잖아요.
네.
그거에 대한 부담감 없으셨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원래 8인조에는 6인조로 이제 활동하면서의 어떤 부담감이 있으셨는지요?
네.
네.
네, 드림노트 보니입니다. 네, 저희가 8인조에서 6인조가 되면서 부담감이 없었다는 건 거짓말인 것 같고요. 함께했던 친구들의 빈자리를 메꾸기 위해 이번에 저희끼리 더 팀워크를 다지고 똘똘 뭉쳐서 이번 앨범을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또 질문 있으십니까? 혹시 제가 질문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그 컴백 앞두면요, 약간 그 대박의 기운 막 이런 거 느껴진다고들 이런 거 그런 게 있잖아요.
네.
그런 게 있으면 또 빵빵 터지기도 하고.
네. 네.
혹시 드림노트 멤버들 그런 거 없었나요?
네, 드림노트 수민입니다.
네.
저희가 글을 봤는데 2020년에 00년생 용띠가 굉장히 잘 된다는 글을 봤어요. 근데 저희 팀에도 00년생 언니들이 3명이나 있거든요.
네. 네네.
비중이 많아요.
네네.
그래서 <laughs> 저희가 이번 연도에 잘 되지 않을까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 용띠의 기운을 받아가지고.
네.
네. 아, 그런 거 좋죠. 좋습니다.
아, 잘 될 수밖에 없는 우리 드림노트, 우리 함께 기자간담회를 하고 있는데요. 또 질문 있으신 기자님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가 마이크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전해주십시오.
네, 저 미디어 SR 김혜슬 기자인데요.
네, 안녕하세요.
컴백 축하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네, 10개월 동안 아까 연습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좀 더 상세하게 어떤 뭐 개인별로 어떤 연습 특히 더 했는지, 안무 보컬 연습도 뭐 어떤 부분에 뭐 좀 더 노력을 기울였다던가 이렇게 구체적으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드림노트 유아입니다. 아무래도 10개월이라는 시간이 짧은 시간만은 아니었기 때문에 저희가 저희 자신들을 더 성장시킬 수 있는 많은 것들을 했는데요. 뭐 이제 보컬과 댄스는 기본이고 또 이제 저희는 항상 카메라에 비춰지는 직업이기 때문에 또 카메라 앞에서 섰을 때 어떻게 하면 더 예뻐 보일지도 연구를 많이 했고요. 또 이렇게 말을 예쁘게 하는 법도 좀 공부를 했고 또 이제 연습뿐만 아니라 멤버 각각의 개인의 시간도 많이 보냈던 것 같은데요. 뭐 취미생활로 영화를 보거나 뭐 요리를 배우거나 좀 이렇게 시간을 함께 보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 요리는 누가 좀 잘합니까?
아무래도 은조도 조금 잘하고 저도 조금 잘하는 것 같아요.
은조, 네. 보통 본인이 이렇게 요리 잘한다는 말 하기 좀 힘든데 정말 잘하는 걸로. 네, 네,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 제가 마지막 어떻게 질문 하나 더. 네네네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저 아이돌 차트의 최현정 기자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그 컴백 전에 뭐 프로모션 뭐 자료 보내면서 이제 블랙아이드 필승이 이제 그 프로듀싱 맡았다고 홍보를 좀 많이 했었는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얘기가 안 나온 것 같아가지고 블랙아이드 필승 씨는 뭐 주변에서 듣기로는 뭐라 해야 되나 뭐 자기가 좀 선호하는 그룹들이 있다고 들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는 그 뭐 신인이고 뭐 이름값이고 그런 거 안 따지고 자기가 좀 마음에 드는 그룹들 위주로 작업을 많이 하는 편이라고 들어서 어떻게 같이 하게 됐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블랙아이드 필승 같은 경우는 이제 트와이스 같은 경우에도 막 포인트, 뭐 킬링 포인트 잘 잡는다 뭐 그런 식의 이제 평가가 많다 보니까 이번 그 드림노트에서도 특히 뭐 킬링 포인트로 강조하고 싶은 음악적으로 그 안무가 아니라 음악적으로 그런 포인트가 있었는지 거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블랙아이드 필승 씨와 함께 또 작업을 하게 되는데 어떻게 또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되는지.
네, 드림노트 미소입니다. 네, 블랙아이드 필승 작곡가님께서 저희 연습생부터 쭉 저희를 지켜봐와 주셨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운이 좋게도 너무 이쁘게 봐주셔서 이번에 같이 작업을 하게 됐고요.
네.
그리고 킬링 파트 같은 경우는 저는 Dream Dream on Dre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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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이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네.
왜냐하면 이 파트에 포인트 안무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저희가 이 노래를 처음 들었을 때 계속 이 부분을 흥얼거리면서 굉장히 중독성이 있었던 파트라서 이 부분이 킬링 파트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요, 저희 그 마지막에 우리 페이지 분들한테 한마디씩 해주시는 걸로.
네.
네, 정말 10개월을 기다렸지 않습니까?
네.
팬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드림노트 보니입니다. 우리 페이지 여러분, 오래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올해는 기다릴 틈 없게 빈틈없는 활동으로 2020년 가득 채우겠습니다. 올해 오랫동안 만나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먼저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네, 쭉. 네, 약간 오른쪽도 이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그리고 왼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까도 뭐 음악 킬링 포인트 이런 거 얘기했는데 유아이 씨만의 어떤 킬링 뭐, 네, 제스처나 이런 거 있으면 좀 한번 보여주세요. 네. Dream, dream, 아, 요거. 이게 포인트 안무, 또 이렇게. 네, 감사합니다. 네, 무대 아래로 내려가시고. 이어서 보니 씨 나와주세요. 보니 씨 가운데 서주시고. 자, 보니 씨 정면 바라봐 주세요. 자, 이어서 오른쪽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자, 이어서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10개월을 기다려준 팬분들을 향한 마음 의미가 이게 어떤 느낌이? 아, 그렇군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내려가 주시고, 이어서 라라 씨 올라와 주세요. 자, 라라 씨 정면 바라봐 주시고, 네. 자, 이어서 오른쪽도, 네. 자, 이어서 왼쪽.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네, 미소 씨 올라와 주세요. 네, 미소 씨. 돌아와서. 네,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자, 이어서 오른쪽도, 네. 자, 이어서 왼쪽. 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수민 씨 올라와 주세요. 자, 수민 씨 정면 바라봐 주시고. 제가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세요. 오른쪽. 네. 이어서 끝쪽 왼쪽 바라봐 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 은조 씨 올라와 주세요.
네, 먼저 정면 바라봐 주세요, 은조 씨. 자, 그래서 오른쪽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왼쪽 바라봐 주십시오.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귀여움은 없습니까? 네. 이렇게 뭐. 아, 그래요. <laughs> 이러니까 카메라 셔터 더 터지잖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멤버 모두 다 올라와 주세요. 단체 촬영하겠습니다. 자, 네. 아, 이건 이제 어떤 포즈죠, 이게? 아, 구에 있는, 네, 페이지. 네, 먼저 정면 바라봐 주십시오. 자, 그대로 오른쪽 바라봐 주세요. 자, 반대로 왼쪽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는 여기서 단체 촬영까지 다 마쳤고요. 네. 아, 이렇게 포토타임과 쇼케이스, 모든 이제 공식적인 행사는 모두 다 마쳤습니다. 오늘 귀한 발걸음 해주신 우리 기자님들 정말 감사하고요. 좋은 기사와 멋진 사진으로 드림노트의 2020년의 첫 시작을 응원해 주시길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모두 조심히 다 돌아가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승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드림노트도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네, 오늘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찾아와 주신 기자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날씨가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또 새해 복도 많이 받으세요. 지금까지 드림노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